왜 가요?
남미 신혼여행 가요.
결혼하셨어요?
어저께 결혼하고 2주 동안 남미 여행 가는데 12시부터 짐 쌌어요.
응.
<laughs>
근데 기내용 캐리어 2개가 끝.
둘이 한 8km, 8km까지 가는 거.
맞아요. 룰루레몬만 챙기고 갑니다.
우리 델타
몇 시간 가야 돼 지금부터?
열 몇 시간 갈
그래? 애틀란타까지. 그리고 3시간?
3시간 반 경유, 그리고 9시간인가 더 가야 돼. 원래 그래.
이번 계획은 다 건영이가 짰고 제가 짠 게 단 하나도 없어요.
맞아요.
그래서 전 끌려가는 거예요. 이렇게 내려가나? 여기까지.
애틀란타
아틀란타 와서
오자마자
오자마자 멕시칸 푸드. 저희가 기내식을 일부러 컨디션 조절 때문에 하나도 안 먹었거든요. 그래서 이제는 조금 먹으려고요.
이거 맛있지?
훈다, 훈다, 훈다. 고기 훈다. 여기는 이제 브라질 비행기 타는 공간에 왔는데 저희는 이제 상파울루로 갑니다. 지금 아틀랜타 밤 10시거든요. 아니 밤 8시 40분인데 밤 10시 비행기를 타요. 그래서 아마 그때부터 기절하지 않을까. 최대한 잠을 안 자고 뻗팅겼어요. 오징어 게임 다운받아가지고 둘이서 보다가 브라질을 가게 된 이유는 데이트할 때부터 계속 브라질 먹거리를 엄청 얘기를 해줬거든요. 그래가지고 브라질 고기가 너무 궁금한 거예요.
진짜
<laughs>
5분 남았어.
어때?
좋아요. 근데 벌써 뜨거움이 느껴져.
몇 시간 비행했지 우리?
우리 9시간 좀 넘었는데 비행기가 지연돼서 1시간 앉아 있었어. 10시간 타 있었어 또. 그러면은 13시간에 한 24시간 비행?
브라질 도착. <laughs> <laughs> 이제 슬슬 오늘은 이과수로 이동합니다. 이과수로 이동하는데 아침에 시차 적응이 안 돼가지고 5시 반쯤부터 눈이 깨 있었고 등이 너무 불편해서 깼어요. 운동도 솔직히 계속 못하고 이래가지고 등이 엄청 불편해서 깼다가 안 씻고 헬스장 가서 조금 운동하다가 그래서 좀 나아요. 여기가 브라질의 상파울로는 살짝 공업도시라는데 여기 파울리스타? 파울리스타라는 도로? 우리나라로 치면 강남대로의 그런 느낌의
그치.
그거래요. 그래서 위험한 건 없대요. 그래서 상파울로에서 조금 더 숙소를 잡으실 거면 파울리스타에 잡으시는 거를 추천해드리고, 우리가 있던 숙소가 멜리아라는 숙소인데 호텔 나쁘지 않습니다.
가성비 좋아.
1박 가성비 좋아요. 공항에 도착을 해서 이제 택시를 타고 이과수 공원으로 갈 거예요. 이과수가 아르헨티나랑 브라질이랑 겹쳐져 있는 곳이래요. 그래서 오늘은 이과수 파트 중에서 브라질 파트 보고, 그리고 내일은 조금 더 아르헨티나 파트 볼 건데, 그래서 오늘 이과수 보고 그리고 아르헨티나로 택시 타고 넘어갈 거라고 합니다. Let's go!
택시를 찾으러 갈 거야.
택시를 찾으러 갈 거랍니다. 근데 앞에 투어를 신청해 놓은 사람 많나 봐. 되게 픽업 사는 사람들이 엄청 많네.
우리는 시간이 없기 때문에 바로 공원으로 갈 거야.
아주 좋아요. 공원에 그리고 라카를 사용을 할 수가 있대요. 그래서 라카까지 미리 하면 된다라고 하니까.
그거 미리 해야 돼. 아마? 아, Parque Nacional Iguaçu.
Uhum.
이과수 공원 가주세요.
E depois?
Depois?
É, vão ao hotel ou ao parque?
Você atravessa o fronteira?
Não. Sim. Mas agora você vai aonde? Parque Nacional do Brasil?
Sim.
Vê cataratas?
Cataratas.
E depois?
E depois a gente vai no hotel que fica na Argentina.
Que hotel? Meliá? Não, de menos.
Não, não é Melia.
É centro?
Ah, Eu não lembro direito o nome, mas Selvagem Lodge, Lodge alguma coisa.
Ah, Lodge. Lodge Suite?
Eu vou ver.
Tem Lodge Suite, La Selva.
<laughs> Eu lembro que o nome era o Selvagem alguma coisa.
La Selva. Uhum.
Lodge. Mas você,
E você, bagagem fica no carro e você vai, faz o passeio, é 2 horas.
a gente marca um horário ou
É melhor para você. Depois vai lá para Argentina.
ok.
Você é chinês? Você
Ah, eu sou coreano, mas eu estudei aqui.
Ah, coreano. Fala português melhor do que eu.
<laughs> Ah, não.
어쩜 이렇게 잘한다고 생각해?
자기보다 잘해.
어느 여행 곳이나 똑같이 그게 있는 것 같아. 그 손님을 이어서 끌고 가고자 하는 거가 커서 여기 지금 택시 아저씨도 저희 짐을 맡아준다고 하시고, 그리고 저희가 아르헨티나로 넘어갈 때 이 택시 그대로 이용하면 되는 거로 얘기를 끝난 것 같습니다.
벌써 다 왔어.
근데 Portuguese를 잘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해도 상관없을 것 같은데.
이렇게 하면 최고지. 저번에도 이렇게 했어.
아, 진짜로? 근데 우리처럼 말 못하는 사람들은 투어를 끼고 오거나 아니면 아예 숙소에서 오는 걸, 그치, 여행사로 아니면 호텔에 그 픽업 서비스가 있는 대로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
보통 여행사.
Só vou pegar uma autorização para o meu carro e você passa, por favor, e espera atrás da casa.
자기 택시 이거 permission 받아서 저쪽으로 온대.
아, 아, 지금?
어. 타고 들어간대.
대박이네.
Aqui, ó.
Então seria melhor.
Essa é a autorização para entrar.
아, 저게 있어야 이 택시가 거길 들어갈 수 있대.
아,
11, 12.
12km.
음,
11에서 12km 정도. 버스 타면 힘들어. 이 길 그대로 버스 타고 가는 거야. 그래서 아무나 들어올 수 있는 게 아니래, 여기를.
음,
그러니까 어떤 교육 같은 걸 이수를 해야 여기 안에 차를 가지고 들어올 수 있나 봐.
음,
근데 이 사람은 그게 돼 있는 것 같고, 아까 저기 뭐 GPS 같은 거 저거 센서 같은 거 약간 진동벨 같은데 저거 받아서 오시더라고, 사무실에서.
음, 음, 그치. 맞아.
저걸 받아서 한 바퀴 돌아서 이제 국립공원 안에 택시가 들어올 수 있게 되는 거고, 원래는 우리가 표를 샀지만 이제 이 사람 표를 사야 아까 거길 들어올 수 있는 거잖아. 들어와서 이 사람은 이 사람대로 저걸 받고 이제 이거 타고 들어가는 거야. 안 그러면은 이 사람이 이걸 안 해주면 우리는 또 버스 기다려야 돼.
응, 응, 응.
너무 예쁘다.
이렇게 내리면 이 좋은 호텔 앞에 내린대요. 여기 진짜 비싸대요.
하루에 지금 150만 원 넘어.
아, 진짜로?
1박에.
와, 짱이네.
150만 원이 싼 방이고 위로는 몇백만 원까지 있었어.
그래서 저희가 여기다 내리고 일로 이제 가면 2시간 정도 볼 수 있대요. 그래서 지금 이제 이쪽으로 내려가는 길이 있는데 이렇게 쭉 따라 내려가면 됩니다. 브라질에 유대인들이 많이 산대요.
유태인 많아. 어딜 가든 많죠?
그치. 근데 이게 확실히 티가 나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이과수 국립공원으로 들어왔습니다. 뒤진다. 오, 이거는 미쳤다. 습한데, 와, 이거는 눈으로 봐야 돼. 너무 멋있다. 이런 view가 계속 있네. 다들 신혼여행을 왜 브라질로 가냐고 되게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유럽보다는 둘이 성향이 막 쇼핑하는 스타일이 아니야. 그지?
뭐가요?
우리 신혼여행을 브라질로 선택한 게 맞아요.
우리 전지훈련 온 거 아니에요?
<laughs> 그리고
오늘 2만 보 채워야 돼.
그게 없어. 둘이 쇼핑을 해도 맨날 룰루레몬 그리고 에이 뭐 이거 필요 없어 이렇게 생각을 해버리니까 항상 안 사.
<laughs>
그리고 저기 반대편 저기 멀리 보이는 숙소? 호텔이 아르헨티나에서 1박에 150만 원? 아까 여기랑 비슷한 거네, 브라질 파트랑.
맞아, 맞아. 저기 인피니티 풀에 엎드리면 여기 악마의 목구멍이라는 폭포가 있는데 그게 보이더라고.
와. 아, 진짜로? 땀인지 습인지 모를 이 뭐야?
어? <laughs>
이게 지금 보면 물이 흩날리는 게 보여. 물이 흩날리는 게 보여.
그러니까
싹 다 젖었어.
지금 미스터처럼 뿌려지고 있어요.
근데 계속 더 많이 뿌려질 것 같은데?
가면 그냥 물 맞아 있다가.
응. <laughs>
개미집 찾나봐.
번개 친다.
지금 저희 위에는 비가 온대요. 번개도 친대요.
근데 아까 쨍쨍이었는데.
응.
와우.
이제 저희는 폭포 안으로 들어가요. 우! 이거 봐요. 저기 다리를 지나갈 건데 미쳤다.
비 많이 와.
우리 하늘은 비가 오고 저기는
아니, 비가 쏟아지네.
비가 엄청 와. 눈을 못 뜨겠어서 그냥 어둡지만 선글라스 껴야 될 것 같아. 아!
와. 그냥 가습기야.
눈은 아니 그냥 비.
왼쪽 얼굴에서 막 물이 줄줄 새요.
<laughs>
<laughs> 밑에 조심해.
나 분명 안 우는데 울어.
와.
<laughs> 근데 뒤에 애기 괜찮아?
와. 어. 나씨. 뭐가 안 돼, 지금.
저도 심상치 않아요. 거의 샤워한 거야, 이거는.
아씨. 아. 옷이 톤이 달라졌어. 와.
진짜 정신없었다, 솔직히. 너무 웅장한데 너무 정신이 없는 순간이었어. 근데 우리만 정신없는 게 아니라 다 같이 정신없으니까 더 정신없어. <laughs>
재밌었어. 천천히 봤는데도 금방 봤어.
1시간도 안 걸린 것 같아. 한국 시간은 새벽 3시 14분.
그치.
지금은 여기가 12시간 느리거든요? 오후 3시 14분이에요.
우리 지금 시차 적응 잘한 거야.
아니, 어제 되게 생각보다 잘 잤어. 근데 첫날은 잘 자도 둘째 날에 잠을 잘 못 자는 경우가 저는 간혹 있더라고요.
오늘 수영을 빡세게 해야 됩니다. 오늘 리커버리 수영.
<laughs> 미친. 헬창 남친. 남편.